大家好，我是하이친的汉语老师文景我。
Hi, welcome back to our show, and this is Bonnie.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함께 배운 표현들 열심히 사용하고 계시죠? 꼭 복습하셔서 하이친 강의가 여러분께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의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그녀는 정말 예뻐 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네, 예쁘다라는 표현은 정말 몇 번을 들어도 참 기분 좋은 말이죠?
네, 저도 진짜 좋아하는 말이고요.
저도요.
네, 얼른 배워볼까요?
<laughs> 예, 중국어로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아, 그녀는 정말 예뻐 라는 말은요, 她很漂亮입니다. 여기서 她는 그녀를 뜻하고요. 她 이렇게 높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타.
네네네.
선생님, 그럼 주어를 워로 바꾸면 나는 정말 예뻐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你很漂亮이라고 하면 너는 정말 예뻐가 되겠죠?
음,
어, 그리고 이 很이라는 말은요, 매우 아주라는 뜻이고 음을 아래로 내렸다가 살짝 올리시면서 발음하시면 돼요. 很 이렇게요.
很, 음,
그렇죠. 예쁘다라는 발음은 漂亮이라고 하는데요. 표량이 아니라 P R O, 예, P R O, 漂亮, 예, 漂亮.
漂, 음, 亮, 음.
그렇죠. 漂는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내리시고 亮은 짧고 약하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네.
漂亮, 음, 漂亮.
그렇죠. 漂亮. 네.
어, 발음도 되게 예쁘네요.
네. 그렇죠. 漂亮은 외모 외에도 물건이나 색깔 등에도 자주 사용되는 단어예요. 여러분 꼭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영어로 한번 배워볼게요. 그녀는 정말 예뻐. 물어보면 다 이렇게 말하실 겁니다. She's pretty. 이렇게 말하시는데요. 이 pretty는요, 형용사로서 쓰-, 쓰였는데, 이거 형용사 대신에 부사로도 쓰여가지고 she's pretty beautiful 이라고도 말하기도 해요.
아, 왠지 예쁘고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거 발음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네.
티티 발음이 사실 미국 아이들은 이거를 된 발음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pretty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 pretty, pretty, 그래서 pretty beautiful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
네. 어, 발음 어려운데요? 네.
어렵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사실요, 아, 정말 예뻐라고 말하는 것보다 조금 회화적으로는요, 어, 정말 멋진 사람이야, 혹은 매력적인 사람이야 라는 표현이 조금 더 회화적이거든요.
네네.
그럴 때 저희가 많이 쓰는 표현이 she's knockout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거, 이 표현은 어디서 많이 나오시냐면 우리 왜 권투할 때요, 케이오 됐다 이런 말 많이 들으시잖아요.
네.
그럴 때에서 나온 말인데 이걸 의역하자면 뿅가게 멋진 사람, 진짜 매력적인 사람 이런 말입니다.
네, 전 뿅 하게 멋지다라는 말이 참 와닿네요. 가끔씩 그 티비에 나오는 분들 보면 뿅 하고 정신 놓기도 하거든요.
네, 저도 그래요.
어, 저희랑, 어, 저랑 비슷하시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표현을 모두 배워봤고요.
네.
그녀는 정말 예뻐 라는 표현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她很漂亮。
她很漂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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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어요. 영어로는요?
She's pretty beautiful.
She is pretty beautiful.
She's pretty beautiful.
She is pretty beautiful.
또는요, she's a knockout.
She is knockout.
음, she's knockout.
She is knockout.
네.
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배고파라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선생님, 저 배고파요.
아이고, 점심 안 드셨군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진짜 많이 쓰는 말인데요.
네.
다음 시간 어떤 표현으로 말씀하실지 정말 기다려집니다.
네. 여러분들도 다음 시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Bye, Bye guys.
她很漂亮。
She's pretty beautiful.